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맥가이버김입니다. 오늘은 이 삼 단벌 일 단, 이 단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 여기 삼 단, 삼 단벌 이렇게 내금을 하고 있는데, 내금을 하는 이유는 오늘 충판을 좀 찾아서 이 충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 싶어서 하루 전날 넣어놨다가 지금 충판을 찾고 있습니다. 경주에는 연 한 이틀 동안 비도 오고 온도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 온도가 뭐 거의 오늘 평균이 한 십칠 도 정도 되고, 유채꽃도 한번 천천히 비춰 주십시오. 유채꽃도 참 예쁘게 피었는데 저기 가면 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권고하고 싶은 것이, 이렇게 봉장 앞에다가 유채꽃을 심으면 이와 같이 뭐 화분떡을 잘 안 먹는다는 거죠. 화분떡을 올려준 지가 벌써 한 십사, 오 일이 지났는데 안 먹고 비쩍 말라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화분떡도 많이 비싸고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유채를 이용해서 화분을 주면 벌들도 건강하고 조금 더 오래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계상에 지금 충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상에는 좀 전에 찾아보니까 왕이 없어서 또 쓸만한 충이 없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단상 칠 매, 계상 둘, 칠 매, 단상 칠 매, 계상 칠 매입니다. 예, 봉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봉판 뭐 먹이도 충분히 모아놨고 앞뒤로 봉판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 직업으로 양봉을 하기보다는 취미 양봉, 사실 직업으로 양봉하는 건 저희 집사람이 하는 거죠. 저는 도와주는 머슴이지만, 어, 여기 충판이 있을 수 있겠다, 그죠? 이 요거 한번 털어볼게요. 요 충판이 있을 수도 있겠다. 아, 없다. 이제 다 터졌네. 아, 충판 있는 줄 알고 봤더만 충판이 없네요. 다 터져 나온 거의 뭐 공소비 수준이네요.
예. 야들아 비키라. 예, 그리고 또 오늘 어, 종분 판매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청도에서, 청도에서 계상벌, 단상육매, 계상육매 이래가지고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가격은 우리 구독자님한테 문의를 한번 하시고 이 판매를 하신다고 하니까 전화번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주 같으면 이제 아카시아 이 꽃잎과 꽃대를 보시고 격왕판을 치야 될 시기입니다. 격왕판을 칠 때는 단상 같은 경우는 봉판을 모두 다 위로 뽑아 올리고 이 충판이나 이런 것을 단상에 놓고 계상에 꿀 떠야 될 준비를 하는 단계이다, 그죠? 자, 그런 단계로 어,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봉군이 많으신 분들은 벌써 아마 다음 주 같으면 격왕판 치는 작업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하우스에서 이 벌을 보는 단점은 이충하기 위해서 충판을 찾기 위해서 잘 안 보입니다. 그러면 벌을 털어서도 보고 밖에서 이렇게 햇빛을 통해서 보기도 하고. 아, 이것도 아직 충이 너무 어리네요. 아, 오늘 이 충을 해야 되는데 충이 너무 어립니다. 한 오십 개만 충판을 만들면 되는데 오십 개짜리 충판이 없습니다. 예, 지금 훈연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단상으로 이 벌이 많이 내려간 상태입니다. 예. 아, 삼상, 삼상은 다리, 삼상에 아마 충판이 없을 거예요.
예, 그저께 이충 털려놨던 거 오늘 충을 이충해야 되니까 일단 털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하루 전에 청소를 해둡니다. 청소해 놓으면 얘네들이 싹 설탕이라든지 저 같은 꿀을 활용해서 청소를 시킵니다. 그러면 어, 높이가 딱 좋습니다. 아우 아우 다리야. 요렇게 보통 청소를 하거든요. 청소가 잘 되었네요. 예. 으아! 으아! 으아!
왜?
바보입니다. 바보.
왜?
왜 바보겠습니까, 구독자님?
격왕판 안 쳤다 바보.
예. 지금 경포 치고 이충 해갖고 해야 되는데 경포 안 쳤습니다. 왕도 아까 밑에서 확인했는데 바보입니다. 아, 그 순간에 왕이 절대 안 올랐겠죠?
격왕판 치려고.
왕 올라왔으면 뭐 이충 해놓으면 다 깨버리겠죠. 아까 단상에서 왕을 한번 봤었거든요. 자, 요즘은 이 뭐 아침 같은 경우는 왕이 단상에 있고 한 열 시나 열한 시 되면 계상으로 왕이 올라오죠. 자, 격왕판 치실 때 혹시라도 이게 털이 틀어졌는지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왕이 올라와 버립니다. 예. 바보짓 했습니다, 방금도. 아이고, 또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야 보이지. 아, 요것도 있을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충파 찾기 하우스 안에 너무 힘듭니다. 밖에서는 찾아버려야겠다. 좀 이따. 없습니다. 방금 기왕판 하나 쳤고, 요거는 원래 이 삼상에도 이 벌이 만상이었거든요. 근데 좀 전에 촬영하기 이전에 이 봉판을 좀 빼서 분쇄 고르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또 많이 빼버리면 벌들이 충격이 가니까, 와, 삼상에서 봉판이 있습니다. 이래. 아, 맛있는 충판이 안 보이네요. 삼상에도 이제 빼가지고 이 단상에 갈 녀석들 또는 이 계상인데도 아카시아 채밀군으로서 자격이 좀 미달하는 녀석들한테 봉판을 하나씩 보태줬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또 삼상인데 오늘 격왕판을 쳤으니까 이 녀석은 한 일주일이나 지나서 이 삼상벌은 다른데 옮겨주기가 정말 좋다, 그죠? 격왕판이 쳐 있으니까. 자, 이 정도 하고 밑에 단상이 치매니까 삼 매 정도 소초광을 꽂아 가지고 그래도 또 소비를 늘리는 형태로 가겠습니다. 네, 소초광 삼 매를 격리판 뒤로 넣겠습니다. 능력이 되면 짓고 뭐 안되면 놔놓겠죠. 자, 그리고 지금쯤은 이 화분떡 너무 비쌉니다 요즘. 혹시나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 화분떡, 화분떡 저렴하게 좀 판매하실 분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어저께 뭐 화분떡을 또 나름 삼천 원에 어, 개당, 개당 삼천 원에 해왔습니다. 한 열 박스 정도 해왔는데 돈이 만만치 않습니다. 기존에 제가 쓰던 곳이 있었는데 거기 참 화분떡을 잘 만들었는데 코스트가 좀 올라서 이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으로 바꿨습니다. 요런 그 가상을 칠 때는 지금 요렇게 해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벌이 좀 많다 싶으면 얘를 올려서 비닐을 쳐주시면 벌들이 놀, 놀기가 좋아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이 봉판을 빼서 다른 군사로 보태줬으니까 오늘은 가상을 밑에다 놓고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일을 하고 업무를 해야 하다 보니까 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또 청도에서 어, 계상벌 판매한다고 하니까 한 열 통 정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전화번호로 예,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주 형곡에서 맥가이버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주부터 이제 양봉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무슨 전쟁? 격왕판 치는 전쟁이 시작되니까 격왕판 잘 치시고, 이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쳐놓으시고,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언제 쳐야 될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직업으로 하시는 분보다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미리미리 격왕판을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